방금 전에 파워 유튜버 IT 쪽에서는 거의 탑인 이섭이라는 분하고 촬영을 하고 왔는데 아벤타도르 SVJ 그냥 시승기 아닌 시승기를 찍었어요. 근데 내가 느끼기로 그분이 나보다 훨씬 유명한 유튜버잖아. 130만이면 뭐 엄청나잖아요. 근데 그분이 질문을 하나 하면 내가 설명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난 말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이제 알았어요?
아, 나는 왜 이렇게 말이 많지? 내가 사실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어저께 늦게 잤거든.
네.
왜냐면 내가 요즘에 준비하는 컨텐츠가 있어. 그 컨텐츠 때문에 책을 다시 읽고 있거든. 머리도 띵한데, 근데 일단 시작하면 말이 계속 계속 나오네.
오늘 촬영 몇 시간 하셨어요?
오래 안 했어요. 1시간 40분? 꼭.
오늘 또한 2시간 더 해야 되니까. 네.
네, 저는 할 수 있어요. 하루에 7시간도 해봤는데. <laughs> 목만 조금 이렇게 축이게 해주면 <laughs> 끊임없이 할 수 있어요. 나 진짜 배고파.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지금. 제가 늦었으니까 제가 밥을 사겠습니다.
또 길거리 음식 한번 드시. 아,
오늘 날씨가 서늘하네요, 되게.
어?
여기가 원래 아웃백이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일했던 아웃백이었는데
아, 아웃백이었어요, 여기가?
여기 종로 아웃백이었어? 저 재료반 있는 거 말고?
아,
그거는 신종로고 이게 구종로.
아, 구종로. 그러니까 아웃백이 이 동네에는 두 개씩 있었어요.
야, 이거 뭐야, 세븐일레븐 건물이야, 이거?
아, 롯데.
<laughs>
이거 시그니처 타워일 텐데.
야, 여기는 진짜 대기업 본사들 건물들이 많으니까.
요 건물도 최근에 리모델링하는 건물. 되게 옛날 건물이었어요.
SK 거예요, 이거는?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네. 파고다도 이거 봐봐. 건물이 얼마나 예뻐.
잘 지었다.
네.
옛날에 지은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사교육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진짜 엄청난 부자가 됐죠.
그러니까 파고다, 뭐 YBM 이런 애들이 돈 엄청나게 벌었죠, 진짜.
네. 맞아요. 메가스터디. 네.
우리나라 교육시장이 진짜 커요. 한국인들이 이제 부지런하고 교육에 대한 열망도 많아서.
여기가 이제 청계천.
아, 청계천 데이트할 때 많이 오는.
네, 그렇죠. 일로 가면 이제 광화문까지 청계천이 연결되는.
여기는 거의 안 왔잖아요.
맞아.
먹을 데도 없고 이러니까.
종각은 사실 뭐 저녁에 회식하러 오고 이런 데인데, 종각이 원래 이제 전성기가 있었어요. 2002 월드컵 때 장난 아니었거든요. 종로에 가면 또 3대 나이트가 있었어요.
3대 나이트?
네.
종로에 있었어, 나이트가?
종로에 또 3대 나이트 제일 유명한데.
나이트 전문가야.
네. <clears throat> 아니, 왜냐하면 이게 그게 아니라 이게 상권에 대한 저희가 이제 감각을 또 익히기 위해서.
나이트 and 모텔 전문가. <laughs> 여기는 다 상업지죠.
네, 상업지입니다.
전부 상업지고 거의 1000%까지 쓰고 막 이런 건물들이죠, 다 보면.
1000%까지는 요즘엔 허가 안 나는데 예전엔 이제 그렇게도 많이 해놨죠.
예. 이 미래에셋 건물이 화제가 되게 많이 됐었잖아요.
네.
처음 지을 때 막 상도 받고 막 이랬었어.
일로 들어가야죠.
되게 화제가 많이 됐던 건물인데, 저 미래에셋 박현주 회장이 자수성가한 사람이잖아요.
이쁘네요. 네, 맞아요.
사범대 나온 사람이에요, 저 사람이. 그렇죠, 되게.
저거를 잘 짓고 나서 그 다음 지은 게 이제 포시즌 호텔. 그거를 짓다가 문화재 나와가지고 <laughs> 이자가 뭐 한 달에 몇십억이었나?
그렇지.
엄청나게 손해를 보셨던.
예.
여기 종로 같은 데는 건물 짓다 보면 문화재가 발견할 가능성이 높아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laughs> 네.
문화재 나오면 보통 2, 3년 동안 수거하느라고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문화재 나와서 묻어버렸대요. 진짜 그 예전에 약간 야만의 시대.
근데 사대문 안에는 문화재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지.
네.
1000년 동안 수도였고 계속해서 여기서 정치적인 활동들이 많이 일어났었으니까. 예.
여기가 이제 종각 메인길.
종각 먹자골목이죠, 여기가.
그렇죠. 저 호텔. 저희가 제일 유명한 건물이에요.
그래서 왜?
야인시대 우미관이에요.
아직도 있는 거예요? 그대로?
아니, 우미관 터죠, 터.
<laughs> 아, 난 그게 있는 줄, 저기서 정말 이렇게 막 싸우고 막 그랬다.
네, 터. <laughs> 네. 아, 예. 저희 여기 이제 이쪽으로 나오면 여기가 다 메인길이에요.
<laughs> 아, 여기가 종각역 이제 먹자골목이라는 거죠.
네, 종각역 먹자골목.
여기도 들어와 있네, 교대 2층 집이.
네, 먹자골. 교대 2층 집.
그 세강푸드인가 뭔가 하는 데서 하는 데가.
네, 맞아요. 네.
우리 여기는 다 처음 와봤어.
여기 가장 메인길이에요. 딱 여기 라인이. 메인길이고. 아, 여길 처음 와봤다고요?
나 여긴 처음 와봤어.
어디서 노셨어요, 그동안? 아, 여기 소주 먹으러 오는데 소주 안 드시니까.
아, 나는 아니, 종각역은 예전에 내 추억이 있는 게 내가 거의 학원은 안 다녔는데 회계사 시험 공부할 때 회계사 시험 학원이 여기 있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 몇 번 왔었고, 대학 다닐 때 대학로 공연 보러 가다가 종로 3가에 내려가지고 걸어다니면서 종각역을 몇 번 지나간 거.
네.
그게 이제 제가 아는 종각역이 전부예요, 사실.
아, 진짜. 종각이 이제 여기가 메인 거리고 지금 저 짱오락실 있던 자리가 예전부터 오락실 자리예요. 여기 앞에 가보면 원래 맥도날드가 있었어요. 맥도날드 하면 완전 메인 자리에 있고 너무 잘 될 것 같은데 맥도날드 바뀐 이유.
노숙자가 너무 많아서?
어르신들이 좀 많아서.
여기 맞은편이 탑골공원이거든요, 바로.
네. 네. 그래서 여기랑 종로 3가에 있던 맥도날드가 다 빠졌어요. 매출이 안 나오니까 지금 다.
그렇지. 그래서 종로가 진짜 이게 두 얼굴의 거리인 게, 그 서울 부동산의 상당 부분이 강남으로 다 넘어가서 예전만큼의 영광은 없지만 여기 오면 대기업 본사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기업하시는 분들의 로망 중에 하나가 여기다가 본사를 짓는 거였어. 친구 아버지가 2005년에 여기다가 1,400억짜리 빌딩을 샀었어. 현금으로, 대출 없이. 사실은 그때 당시에 그 돈이면 강남에 사놨으면 6배가 올랐을 텐데 지금은 그게 시가가 2천 몇백억 정도 한대. 근데 그때 1,000 몇백억 정도 샀거든. 거의 사실은 다른 데 샀으면 더 많이 올랐을 텐데, 그게 어떤 걸 보여주냐면 종로가 물론 아직도 탄탄하고 좋긴 한데 많은 부분들이 강남으로 넘어갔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그게. 그렇지 않아요, 영정 씨?
그런데 종로가 탄탄하지 못해요, 요즘에.
아, 그래요?
네, 오늘 저희가 사실 오늘 종로와 이제 인사동을 돌 건데 여기로 오게 된 이유 망했다 시리즈로.
<laughs> 아, 망했다 시리즈야?
<laughs> 네, 망했다 시리즈.
또 망했다야?
종로가 아예 쫄딱 망한 건 아닌데 굉장히 많이 어려워졌어요. 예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대 나이트 시절 헬리오스, 해커, 포차 나이트, 그게 한 2005년도부터 2010년도로 주름잡던 이제 종로의 상권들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뒤에 있는 피마골도 있었고 그다음 이 근처에 있는 종로의 안정적인 상권들이 굉장히 구성이 잘 돼서 사람들이 항상 바글바글했어요. 뭐 언제나 항상 사람이 바글바글했고 장사도 잘 됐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다른 상권들이 많이 생기면서 점점 점점 상권이 쇠퇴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은 종로에서 보게 될 거는 공실을 보는 거예요.
그 회장님이 그 당시에 1,400억 주고 그 건물을 산 거를 완전 뻘짓이셨네요.
다른 데 쓴 거보다 낫죠. 4억으로 샀으면 뭐 그래도 종로에 또 4억 있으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 이외에 이미지 효과도 있으니까.
예. 근데 워낙 돈이 많은 회사여서 괜찮아. 맞아. 그래서 기업하시는 분들이 종로 여기 메인 거리에다가 큰 빌딩을 사서 사옥을 하는 게 진짜 로망이었어요.
예.
이게 어떤 거였냐면 중소기업의 기준을 매출 1,000억 정도로 잡는다라고 하면 1,000억을 넘어가서 5천억이 넘어가면 이제 여기를 노리는 거야. 종로에 들어올 수 있느냐 없느냐, 종로에 막 3, 4층짜리 말고 <laughs> 20층짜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진짜 메인이 되는 건물에 들어올 수 있느냐 없느냐의 기준이 거의 5천억 정도 자산 규모.
여기도 회장님 댁이네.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고 싶어 했던 회장님들이 뭐야 여기 회장님 때문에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네. 여기 회장님 댁 좀 갔다 오시죠. <laughs>
그래서 종로에 이게 있느냐 없느냐가 중견그룹을 가느냐 못 가느냐의 어떤 갈림길이 있었고 탄탄한 중견기업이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 당시에는 많은 회장님들이 경쟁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내가 먼저 사야지, 나 이런 거 있는데 이러면서. 그래서 사실 이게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는 게, 그러니까 뭐 얼마 있으면 뭐 이게 아니라 그 준거 집단에서는 여기에 사옥이 몇십 층짜리 빌딩이 있어야 또 간지가 나는 거야.
이제 여기가 이제 종로에서는 가장 메인이 되는 사거리입니다.
아, 여기가?
여기가 예전에 여기가 피아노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여기가 피아노 거리예요.
야, 영정이 이렇게 잘 알아?
아니, 저 종로에 저는 원래 종로 토박이에요.
종로의 아들이야?
네, 종로의 아들이에요.
종로 토박이야? 언제나 안암 토박이라며.
제가 술 먹은 지역 중에서 여기가 5등 안에 들 거예요. 그 정도로 많이 먹었어요.
아,
굉장히 이제 종로에서 핫한 거리 중에 하나고, 요 건물 이게 가장 핵심 건물인데 이게 누가 샀는지 아세요?
누가 샀어요?
송승헌 씨.
아, 진짜?
송승헌 씨가 이 건물을 샀고요. 1층 갓댄스 씨가 월세가 얼마일 것 같아요? 70평 됩니다.
정도에 70평.
네, 이제 부동산 다 잘 아시죠?
한 2천은 주지 않을까요?
틀렸습니다.
얼마예요?
4천만 원입니다.
4천이라고요?
3,900.
70평에?
관리비까지 해서 4천입니다.
같은 스시 근데 이게 단가가 높은 업장이 아닌데 이게 나오나?
<laughs> 네. 근데
4천만 원의 임대료를 어떻게 감당하지? 인건비도 요즘 비싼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2층 1943은 얼마 낼까요?
와, 뭐 3분의 1에서 2분의 1 정도 내지 않을까요?
네, 1,050만 원.
와, 진짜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네. 물론 여기가 가장 메인 건물이라 가지고 비싸긴 한데.
궁금한 게 이 주변에 대기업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
그럼 회사원들이 주로 여기를 이용하는 상권의 고객이 되는 거죠?
원래는 사실 회사원 상권이 많았고 예전에는 여기 이제 그 보신각종 앞에가 종각역 4번 출구예요. 항상 사람들 어디서 모여 그러면 종각역 4번 출구로 와. 그래서 앞에서 비둘기처럼 사람들이 한 몇십 명 쫙 깔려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모임의 장소. 예전에 저도 소개팅을 저기서 많이 했어요. 네.
종로의 아들 맞네.
종로의 아들이었죠.
맞네요. <laughs> 그 주먹 좀 쓰셨나?
네.
종로의 아들이면?
아, 제가 맞고 다녔어요. <laughs> 너무 아팠어요.
<laughs>
<laughs> 여기가 지금 평당 3억 달라고 할 거예요.
평당 얼마예요, 이거는? 3억? 그래도 이면인데?
네, 이면인데.
여기가 근데 메인인데요.
하정우 건물도 있는데?
제일 좋은 자리 같아요. 종각역에 95억인가? 샀다가 지금 팔려고 내놨다면서요, 지금.
있다. 이것도 하정우 건물, 이거.
배스킨라빈스?
네.
배스킨라빈스 요거가 대지가 작아 보인다, 이거는.
네, 이거 되게 작아요. 이것도 하정우 씨가 평당 3억 이상으로 샀어요.
와, 왜 이렇게 비싸게 샀어요? 이게
하정우 씨가 제가 투자를 잘 하다가 이대랑 종로 거 사는 거 보면서 왜 갑자기 엄한 데로 가지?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댓글에 이거 있었어요. 송승헌 씨랑 하정우 씨가 종로에 건물 샀는데 종로 되게 좋아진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실제로 종로 와보시면 깝깝합니다.
맞아. 종로 점점 기울고 있는 상권이잖아요.
예. 그렇죠. 많이 기울고 있는 상권이고 지금 여기 이면도로가 그나마 공실이 없는 편이지 대로변 가보면 1, 2층이 다 비어 있어요.
대로 가면 충격적이에요.
근데 확실히 종로라는 이 지역이, 종각역, 종로 3가 여우 지역이 영정이가 말했던 대로 제가 대학교 1, 2학년 때 그때는 되게 핫한 지역이었는데 지금은 우리의 어떤 관심사에서 완전히 사라졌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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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를 온다라고 생각 자체를 안 하잖아요, 우리가.
신촌하고 비슷하죠. 예전에는 잘 나가던 상권이.
예. 쪽으로 나가게 되면 이제 큰 도로로 나가게 돼.
이제 보신각으로 나가, 보신각에서 다시 턴해가지고 인사동 쪽으로 넘어갈 건데 보신각도 유명하죠?
아, 보신각. 아, 오케이. 보신각에서 종 치는 거 한번 봤어요?
아니, 안 봤어요.
한 번도 못 봤어요?
네, 보신각 종칠 때 집에 있었어요, 항상.
없구나. 아, 저도 그랬습니다.
네, 와인 드셨잖아요.
네네, 와인 먹으면서 크룩.
크룩 드셨잖아요, 크룩.
네, 제 인생 와인 크룩 98이에요.
네, 네, 저도.
여러분, 크룩 98 진짜 맛있어요. 쟁기실 때 꼭 쟁겨놓으세요. 크룩 98.
자, 크룩 98이 이제 먹고 나서 이제 애가 생겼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네, 맞아요.
아, 크룩 98이 그거잖아. 베이비 와인.
그래가지고 애기 그 태명이 크룩이에요.
아, 샴페인의 왕은 뭐다? 크룩이다. 아기까지 생기게 해준다.
<laughs> 아, 근데 너무 맛있다.
<laughs> 맛있다. 진짜 맛있어.
네, 진짜 맛있다.
크룩 98은.
네. 네, 이제 계속 다시 상권 얘기를 하면 여기 이제 메인길 라인 좋고 원래 뒤쪽 라인도 가야 되는데 뒤쪽 라인 가면 또 처참하기 때문에 하고.
<laughs> 야, 근데 이 대로변의 메인 상권 여기가 아닌 데는 처참하게 완전히 지금 무너지고 있나 봐요, 상권이.
네. 네. 그렇죠.
이유가 뭔가요, 그렇게?
처참하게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높은 임대료?
임대료도 높고 그다음에 예전에는 여기 말고 상권이 좀 적었는데 이젠 너무 다양한 상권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굳이 여기서 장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오, 라공방이다.
예.
옛날에 이것도 정확한 소스가 아니라서 그렇지 이게 평당 2억 2천에 팔렸었어요, 예전에.
야, 진짜 여기 엄청 비싸구나.
이게 2억 2천에 팔린 것도 2013년도인가 그래요.
와, 13년도에? 강남은 지금 13년에 비해서 다 2배 이상 올랐는데 13년에 2억 2천이면 이건 거의 안 올랐겠네요.
그렇죠. 안 올랐죠. 그렇죠. 거의 안 올랐죠.
사실 꼭지점에 사가지고 거의 오르지 않은 상태로 갔으면 이건 사실 손해거든요. 기회비용 생각하면.
그렇죠. 이건 손해죠. 그래서 여기 대로변 나가면 여기가 4번 출구가 요 앞에 있고요.
와, 저기부터 벌써 임대가 있어.
그거예요.
1층이 그냥 공실이야. 저기 딱 보이네.
데가.
저희가 이제 종각역 4번 출구, 저 왼쪽에 보신각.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가장 메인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다시 나가면서 절로 넘어가 봅시다.
네.
일로 올라가면 이제 충격적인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네, 공지 클럽이에요, 진짜.
전 충격을 좋아합니다.
네. 사실 여기 대로변이 진짜 좋은 상권이었어요.
<laughs>
이 상권들이 굉장히 많이 쇠퇴하게 된 거죠. 이면도로는 그래도 대로변보다 임대료가 싸니까 좀 버티는데, 대로변 같은 경우 임대료도 비싸니까 버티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보면 다 임대예요.
저쪽에도 나간 게 몇 개 보이고 여기도 나갔고 절로 가면 더 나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저쪽으로 가면 더 비싼 지역들을 하면서 더 나갔고.
종로 3가 가는 길이잖아요.
그렇죠.
저기 삼성증권 본사 있을 거고.
종로 3가 가는 길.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 건너편 보면 저 세븐일레븐부터 해서 저 왼쪽에 있는 건물들이 이제 곧 밀릴 거예요. 저희가 뭐가 생기냐면 D타워 같은 게 생겨요. 저기를 이제 전체적으로 다 밀고, 네, 강남은 D타워 같은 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종로에는 호재가 저거예요. 저것 때문에 종로가 엄청 좋아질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저기가 큰 게 생기면 일로 오히려 안 넘어올 것 같거든요. 여기도 보면 이게 메인 자리에 공세.
와, 이렇게 큰데 그냥 임대가 있네.
이게 임대가 되게 오래됐잖아. 이 임대가 진짜 오래됐어요.
이거 임대 어떻게 맞춰?
여기 지하가 아웃백이었잖아요. 여기 또 전설적인 건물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YMCA 아시죠?
이게 설마 그 20세기 초부터 있었던 그 YC예요?
맞아요. 그 YMCA예요. 네.
근데 종로는 진짜 문화유적지가 많잖아요.
네.
특히 개화기 때 건물들이 많으니까 걸어다니면서 되게 재밌네요, 여기는.
그렇죠. 맞아요.
여기도 젊음의 거리네. 별로 안 젊어 보이는데?
여기가 원래 여기가 피아노 거리, 젊음의 거리.
건물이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피아노 이렇게 밟고 가는 재미로 갔거든요.
<laughs> 뭐야.
나 여기 앞에서 이제 그 헬리오스 해커 나이트 애들이 와가지고 명함 주고 가고. 네.
나이트와 그 지역의 유흥상권을 이용해보면 그 지역을 되게 잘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맨날 유흥을 얘기하는 이유가 사실 유흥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그게 어떻게 보면 시대상을 네, 보여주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요즘에 상권을 볼 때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보는데, 홍대 클럽은 안 되는데 강남 클럽은 될까?
맞아.
왠지 아세요?
왜 돼요?
홍대 클럽에서 돈 써봤자 재미가 없거든요. 강남 클럽은 돈 쓰면 재밌잖아요.
뭐가 재밌어요? 나 안 써봤는데. 뭐 돈 막 뿌려 막 이렇게 슈프림 걸로 막 뿌리고.
네. 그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
<laughs>
네, 뭐 그 재미로 가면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시대의 흐름을 봐가지고 상권이 어떻게 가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해봐야 돼요. 형도 좀 해보셔야 돼요. 유흥을.
유.
<laughs> 아시죠?
<laughs> 가자. <laughs>
방송을 위해서 <laughs> 이거 연출한 거죠, 제가. 네, 인사동으로 넘어가면 될 거예요.
예.